저는 기미 환자가 오시면 꼭 세트로 하는 처방이 있어요. 레이저, 먹는 약, 영양제. 저는 기미가 가장 어려운 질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기미는 대표적인 난치성 색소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남편도 피부과 의사라 둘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남편도 똑같이 기미가 제일 어렵다고 말하거든요. 저는 기미 환자가 오시면 꼭 세트로 하는 처방이 있어요. 레이저, 먹는 약, 영양제, homecare, 비타민 A 연고 처방. 오늘은 이 중에서 제일 먼저 homecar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미가 왜 생기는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기미는 유전적으로 타고난 사람들이 자외선, 스트레스, 호르몬의 변화로 갑자기 확 생기거나 악화되는 질환입니다. 30대부터 갑자기 나타나기도 하고 임신 중에 여성 호르몬의 변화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유전적인 성향이 굉장히 센 질환 중에 하나라서 보통 엄마가 있으면 아, 나도 기미가 생기겠구나 예상을 하시고 20대부터 기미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생활 속에서 꼭 실천하시는 게 중요하세요. 기미 치료와 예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유기자차, 무기자차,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무기자차를 쓰셔야 됩니다. 기미는 자외선 같은 햇빛에 의해서도 악화되기도 하지만 열이 올라도 악화되는 성향이 있어요. 유기자차는 햇빛을 차단하는 과정에서 피부 열을 좀 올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유기자차보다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인 무기자차를 기미 환자분들은 꼭 쓰셔야 됩니다. 보통 기미 치료하면 그 멜라닌 색소를 억제하는 거에만 타겟을 둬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기미는 굉장히 예민하고 불안정한 생명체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를 안정화시키고 단단하게 피부를 해놔야 기미가 악화되는 걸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병원에서는 기미 치료할 때 멜라닌 색소 타겟만 하는 게 아니라 피부 자체를 튼튼하게 하는 시술을 바탕으로 많이 깔아줍니다. 그거 중에 대표적인 게 LDM 기계관리, 고주파 시술, 스킨부스터들이 있는데요. 보습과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하는 homecare를 해주시면 기미 치료나 예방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 피부 장벽 강화 기능이 있는 대표적으로 병원용 보습제를 쓰기를 권하고요. 피부 장벽을 강화시킬 수 있는 EGF 성분이라든가 판테놀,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등의 성분이 있는 화장품들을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저는 잔주름이나 모공, 노화 예방에 만능인 연고로 레티놀, 레티날을 설명을 했었는데요. 비타민 A의 여러 가지 형태로 레티놀, 레티날, retinoic acid가 있는데요. 비타민 A가 피부에서 하는 역할은 피부 장벽의 turnover를 빠르게 돌려줘서 묵은 잡티나 묵은 색소들을 빨리 상위로 올려서 완화시키는 역할을 해줍니다. 또 멜라노좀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색소가 침착되는 것을 예방도 해줍니다. 식약처에서 미백에 효과가 있어서 효능을 인정해 고시한 미백 원료 성분을 말합니다. 멜라닌 생성 억제에 관여하는 물질로서 이미 있는 색소를 파괴하는 기능보다는 색소가 생기는 과정 중에 어딘가를 차단해서 색소가 더 생기는 것을 막는 의미가 큽니다. 기미는 계속 악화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홈케어로 이러한 성분들의 기능성 화장품을 꾸준히 써주는 것은 저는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역시 그래서 열심히 챙겨서 바르고 있고요. 저는 기미가 그다지 심하진 않은 편이거든요. 여기 한 엄지손톱만하게 살짝 이렇게 있는데 미백 기능성 성분의 화장품들을 보시면 좀 생소한 이름도 있으시겠지만 대표적으로 비타민C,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있고 미백 고시 성분으로 고시되어 있는 성분들은 아니지만 요새 또 떠오르는 미백 제품으로 글루타치온이랑 트라넥사민산이 있습니다. 글루타치온은 그 주사로 맞는 백옥 주사 있죠. 그거 영양제로도 많이 먹어서 저는 먹고 있는데 그게 화장품 원료로도 요새 주목을 받고 있어요. 트라넥사민산은 우리 도란사민 있죠. 먹는 기미치료제로 병원에서 처방하는 트라넥사민산이 있는데 그게 화장품 원료로도 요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을 보시면 아, 기미 같은 색소 질환에 도움이 되는구나 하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타이로시네이즈 효소 자체를 차단해서 색소 생성을 억제할 뿐더러 이미 생긴 색소 또한 파괴하는 역할까지 합니다. 효과가 강하기도 한 만큼 부작용도 또 우려되는 바가 크고 실제로 빈도가 꽤 높은 편이어서 화장품 성분으로는 쓰이지 못하고 있고 의약품으로만 나와 있습니다. 이 성분을 넣은 연고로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일반 의약품도 있고 처방을 받아야만 살 수 있는 전문 의약품도 있습니다. 전문 의약품은 하이드로키논 말고도 하이드로키논에 레티노이드, 스테로이드가 트리플 복합체로 들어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멜라논 크림이 있는데 국소적으로 아주 소량 발라야 하고 자극감이 심한 분들이 종종 있어서 꼭 하이드로키논 제품은 의사와 상담 하에 바르실 것을 권합니다. 바르고 붉어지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그게 양을 너무 많이 발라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그 하이드로키논 자체에 접촉 피부염 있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일반인 분들은 이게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좀 발라다가 적응되면 괜찮은 현상인지 모르고 계속 바르시다 보면 그게 또 미세한 염증 반응으로 기미를 악화시키는데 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꼭 전문의와 상담하에 발라도 되는 건지, 바르는 방법은 어떤 건지, 또 어떤 반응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약을 끊어야 되는지 아니면 더 지켜보고 발라도 되는 건지를 꼭 그때그때 단계에 맞게 상담을 하면서 발라야 되는 주의를 요하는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영양제 무시 못해요. 저는 꼭 토닝 레이저 패키지 하는 분들에게 영양제도 꼭 처방을 하는데 특히 비타민C를 megadose로 먹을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요새 megadose가 여러 이유로 많이 뜨고 있죠. 비타민C를 옛날에는 권장량 1000만 먹자라고 했는데 요새는 4000에서 6000 megadose로 먹는 게 떠오르고 있고, 저도 임상적으로 환자분들에게 처방을 해보면 확실히 한 알만 먹는 경우보다 4000에서 6000으로 megadose를 먹는 분들이 레이저에 대한 반응도 굉장히 빠르세요. 저도 그래서 megadose로 먹고 있거든요. 본인의 식생활이 좀 불규칙적인 분들은 속쓰림 같은 위장장애가 올 수가 있어서 하루 두 끼 먹는 분들은 4000mg 2000, 2000 아침 저녁으로 드시라고 하고요. 그리고 하루 3끼 먹는 분들은 아침, 점심, 저녁 2000, 2000, 2000씩 총 6000을 한번 시도해 볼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이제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은 미국에서는 영양제로 인정을 받아서 저는 아이허브에서 글루타치온 600mg짜리 직구해서 먹기도 하고, 또 비타민C랑 글루타치온 같이 있는 영양제를 즐겨 먹어요. 비타민C랑 글루타치온이랑 먹으면 항산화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더 좋습니다. 이거를 간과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실제로 이러한 행동들이 악화를 시킨다는 것조차 모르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이렇게 피부에 자극을 주는 행위는 피부 진피층에 자극을 주어서 미세한 염증을 일으켜 기미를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꼭 세안은 저자극, 약산성으로 물리적 자극을 최소화해서 굉장히 부드럽게 해야 되고 30초 내로 짧게 러빙을 하기를 권하고, 우리 세안하고 나면 약간 얼굴이 붉어질 정도로 뽀드득하게 세안되는 경우 있죠. 그거는 기미를 악화시키니까 세안 후에도 촉촉한 감이 남아있는 그런 세안제를 찾으셔서 부드럽게 세안하시기를 권합니다. 기미를 악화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기미가 있는 분들이 경구피임약을 먹을 때는 산부인과 선생님께 기미가 악화되는 게 우려됩니다 라고 미리 상담을 하시고 경구피임약 말고 다른 방법의 피임을 하는 것을 상담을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오늘은 간단하지만 기미 치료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살펴보았고요. 다음에는 병원에서 하는 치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다음 주에 봐요.